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은 배떡, 배떡 로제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로제가 너무 땡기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떡볶이를 먹었는데 떡볶이 세 개를 한 입에. 저는 매콤한 맛을 시켰어요. 제가 요즘에 비트코인에 빠져있거든요. 비트코인 하다 보면은 일반 주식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냥 합법적 도박인 거죠. 처음에는 왜 하지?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눈물이 나네, 매콤해서. 요즘에 먹방을 안 올리게 됐던 게 제가 마이크 무선이 있었는데 그 무선은, 그 무선이 친구 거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유튜버를 한다 해가지고 지 고양이가 오줌을 싸고 있어요. 먹방 오랜만에 하려니까 왜 이렇게 어렵지? 아, 그리고 그것도 해야 되는데 구독자분이 속닥속닥 좋다 하셔서 그것도 따로 한번. 이놈의 게으름이 미쳤습니다. 미쳤어. 오늘 약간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말하기 귀찮은 날이 있는 거예요. 체리도 저한테 말을 하지 말랍니다.